자, 카렌입니다. 아니, 뭐 이제 볼락의 계절이 왔죠.
아징세빈님이 모자 효과분께 천천히 찍어보세요.
왔는데 솔직히 이거 하기 전에 좀 탐사를 다녀봤어요.
엠엘 밑줄 단둥이님이 이거 좋아해야겠네요.
근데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지금 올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laughs> 일단 지금 시작이 작다는 것만 알고 지금 오늘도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엠엘 밑줄 단둥이님이 통장에 돈이 늘어섰네요. 아,
보팅하면 후드님 진짜 사이즈 괜찮은 애들 많아요. 그 캐스팅볼 비거리 밖에 가면은 많이 나와.
엠엘 밑줄 단둥이님이 진짜 볼락돈이 없는 건가.
히트 히트.
아징세빈님이 신앙 도박 끝자락 사람 미어 터져요. 푸드 육 번 님이 앙카를 하나 사야지.
앙카 내꺼 줄까?
김내 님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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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징세빈님이 덕고.
체장은 한 십, 잠깐만, 한 십오 정도, 십사, 십오? 챙볼입니다.
김내
여러분들 지금 이거 집어등 보이나 혹시? 저는 볼락 칠 때 집어등 녹색등 안 씁니다. 반응은 잘하네 여기.
김내 님이 아니.
히트.
아징세빈님이 여긴 망치 겁나 붙임. 엠엘 밑줄 단둥이님이 폴은 이십은 돼야 묵을만하죠. 김내 님이 하나도 안 보여.
뭐야? 또 잡았지롱. 아까 걔 아니다. <laughs>
김내 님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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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은 잘 잡네. 미니또또님이 마 앉거나 주먹으니 카렌형한테 걸리지 유.
사이즈 괜찮다 그래도. 여 지금 우리 저번에 작년에 저 시작할 때 잡았던 사이즈만 하네요.
아징세빈님이 엠엘 밑줄 단둥이님이 어딨나요? 김내 님이 너무 애기다.
응.
김내 님이 문어.
작년에 잡았던 사이즈만 해. 좀 하다가 저 넘어가 보자. 근데 보고집 앞에,
아징세빈님이 라인으로 한 바퀴 감아보러.
아니 보고집 앞에 히트 폴링에 이거 초리대 보여요? 안 보이죠? 꾹꾹꾹꾹꾹.
엠엘 밑줄 장두민님이 근데 형님.
어, 어, 여기 갈보리다. 오, 여기 갈보리다, 이거. 진짜, 오, 여기 사이즈 괜찮네, 이거는. 청벌, 청벌, 갈보리네.
게릴라동조님이 안녕하세요 키키키.
알배기, 알배기.
아징세비님이 장비 설명 부탁드립니다. 엠엘 밑줄 장두민님이 얼마나 춥길래 옷을 그리 입으셨나요?
알배기. 아니야, 안 추, 오늘 별로 안 추운데.
게릴라동조님이 돈 되나요? 키키키.
어, 야, 야는 사이즈 된다, 봐라. 알배기다. 청, 갈보리 바뀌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아니, 게 한 마리 더 있었어. 와, 야들 안 올라오네. 물 밖으로. 야는 집게발 두 개 다 있다. 아, 성질 진짜 더럽네.
아징세비님이 저희 배 기압.
예,
게릴라동조님이 전 집어등도 없는디 키키키.
집어는 꼭 없어도 돼요.
엠엘 밑줄 장두민님이 좀 그러네.
예.
네, 님이 문세비, 희망치사, 마리당 튀김값다 기회다.
성질 봐라, 성질 봐라. 와, 이거, 이거 박하지 맞아요?
아징세비님이 박하지.
응.
까야오님이 엠엘 밑줄 장두민님이 물어.
물어.
까야오님, 아징세비님이 문어하면 문세비인데. 게릴라동조님이 집에 갔다 가야 하네.
히트.
히읗, 히읗.
히트.
김네, 님이 킬로는 무슨지.
근데 이건 얘는 작다. 작은 거는 바로 보낼게.
보자, 여사님이 서희형 오셨네 키키키.
서야이.
김네, 님이 어머, 문어고기, 서희야.
짠.
아징세비님이 서희 왜 무시해. 김네, 님이 누가. 아징세비님이 너구도. 김네, 님이 누구야. 까야오님이 김내가.
긴데. <laughs>
김네, 님이 예?
히트.
게릴라동조님이 저 늦어요. 게릴라동조님이 움직이세요 키키키.
늦어요? 삐꾸통을 들고 가야 되는 거면. 짜잔. 띠링. 가만있어, 빼줄게.
김네, 님이 발이 안 컸나봐. 푸드 일걸, 님이 저는 깨끗이 신어요 신발 키키으. 김네, 님이 이십사 년째.
아니, 내 이거 트래킹가 이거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지금 밑창 다 달았어. 히트.
에, 박지 마라, 박지 마라, 박지 마라. 와 걸고노, 와 걸고노. 보자. 킵 안 되네.
푸드 일걸 님이 낚시용으로 쓰고 있어요.
킵이 안 되네. 내 많이 돌아다녀 보면 차도 몇 년 못 버티는데 지금
어부사 기삼님이 고향 앞으로.
집게도 들고 다녀야겠다. 입 벌려봐라 좀. 씨. 입을 벌려 빼주지.
진구 님이 기삼이 결혼 여덟 주 만에. 푸드 일걸 님이 고등학교 때 산 건데 아직 구멍 안 났음.
대단하다. 인정. 솔직히 저 볼락 예전에야 뭐 저거 뭐냐 생이새우랑 쓰긴 썼는데 지렁이 나고. 히트.
제어디바 천칠십 님이 사연설명서 시.
어, 얘, 얘는 좀 짠다.
푸드 일걸 님이 길리네.
오, 얘, 얘, 얘 뭐야, 이거 뭐야. 헐. 헐. 우와.
주먹밥 팔백이 님이 황어. 주먹밥 팔백이 님이 설. 푸드 일걸 님이 아우베기. 주먹밥 팔백이 님이 여기 왜 이러지 크키키.
쏨이 나네, 쏨. 아니, 황점, 황점이네. 황점이네. 황점볼. 사이즈 괜찮네. 요거 킵. 바람이 서풍이 확실히 터졌네요. 히트. 폴링에
제어디바 천칠십 님이 훌치기 하다 무릎 연골 찢어져서 수술한 기억이 히읗.
훌치기 하다가 야이씨 처박았다. 나와. 그렇지. 짠.
얘는 왜 벌거해요?
푸드일걸 님이 갈보린니.
어, 씨, 아가미 찢었다. 갈보리야? 아, 맞네. 어, 얘 빨리 보내줘야겠다. 아가미 찢어졌다. 저 아가미 한, 한 군데만 찢어져도 살아요. 쟤네들 보내주면 죽, 죽는다고 하는데 살아요. 히트. 봐라, 어두운 데서 나옵니다. 어우, 얘도 좀 힘 좀 쓰네. 프리폴에 지금 이게 반응이 와. 나, 야, 또, 또 박았다. 아씨. 또 쏘미가.
어부사 백타님이 금요일 저녁에부터 하려고요.
어, 야도 킵. 킵 사이즈 좀 나오네요. 그렇지? 킵 맞지?
어부사 백타님이 금요일 저녁에 합칠까요?
금요일날 바쁘다. 나도 나 퇴근해가 좀 미리 나도 준비해. 와, 청볼. 쉣. 요거는 한 십칠 되겠네요. 아,
주먹밥 팔백이님이 요즘 낚시대 손 나버렸음 키키키요.
내만 왜 없다 하지 마라. 히트. 아, 얘도, 얘도 저거 같다.
주먹밥 팔백이님이 집어등 찾으러 가야 되는데 형이랑 타이밍이 안 맞네.
엘롱 엘롱. <laughs> 또 이겁니다. 벽에 붙이니까 이런 거 나와요.
주먹밥 팔백이님이 사이즈는 좋네. 까야오님이 쏨.
응, 쏨. 이거 훅이 어디? 쏨도 근데 괜찮아요. 훅이 어디로 박혔노?
용왕학생님이 쏨이 산란하러 들었나봐요.
예, 배가, 아, 보내줘야 되나? 아우, 씨.
용왕학생님이 키우키우.
뭘 먹어서 그건.
주먹밥 팔백이님이 아쉬울 땐 쏨도 안 잡.
쏨은 저 전촌에 가면 많다. 저 작년에 봤잖아. 거기가 전촌 가니까 쏨밖에 없더만. 이 알배기 맞는데 진짜. 동전이 이거 알배기인데 다. 어.
못 되는데?
킵 사이즈면 나중에 동조님 다 들고 간대.
주먹밥 팔백이님이 유튜브 많이 보고 가면 안 될란다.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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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사이즈야? 킵 사이즈야?
릴지.
무니또또님이 희한하게 볼락은 왜 잘 잡지?
<laughs> 또 또 있었나?
푸드 일권 님이 며칠 전에 레저면허 갱신했는데.
자, 오늘 자 이천이십사 년 이제 가을 겨울이죠. 겨울인데 겨울 가을 날씨답지 않게 오늘 되게 포근합니다. 옷은 이래 입고 있지만 오늘 뭐 시즌 볼락 나왔고요. 지금 아직까지 저볼이 많아요. 저볼이 많고 활성도는 좋은데 저볼이 많고, 지금 운영해 보니까 저그램 지그가 그러니까 한 일 그램 정도, 영 점 팔, 뭐 일 그램, 일 점 오 그램까지 그렇게 운영하니까 반응을 했고, 일단 오늘 사딘으로 했습니다. 일 점 오 인치. 저는 저 지렁이 안 써요. 오늘은 여기는 포항 여기 산란터, 이제 무늬오징어 산란터죠. 인곡에 와가 잠깐 탐사해 봤는데 외항권 돌아볼라 해도 지금 기상이 너무 안 좋습니다. 외항권이 위험하게까지는 낚시하고 싶진 않아서 오늘 인곡에 여기 와서 해봤는데 뭐 킵 사이즈들도 좀 있고요. 그랬습니다. 예, 다음 영상 볼락 한번 외항권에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